아까 맛이 더 좋아.
그래?
왜냐면 먹어보지 못한 맛이잖아.
넌 근데 닝닝한 맛 좋아하잖아.
음, 음.
이거는 닝닝한 맛. 옛날에 그 저기
네, 감사합니다.
그 저기 갔을 때도 동인상물 갔을 때도 완전히 닝닝한.
자, 여기는 원주 소금산 막국수집인데 김효주 선수의 부모님이 하시는 거래요. 어우, 여기 사진 보니까 음, 이렇게 유명한 선수의 집이 부모님이 이렇게 하는 데네요. 자, 이건 태극기를 들고, 네. 아, 아주 돈이 이런 데를 좋은 데 하시는구나. 여기는 뮤지엄 산이라는 곳입니다. 원주에 있는데 유명한 도시락에서 딸이 소개를 해서 왔는데, 아, 여기 오크밸리 골프장에 있는 거네요. 보니까 골프장에 있는, 음. 아, 이게 참 골프장은 참 자연 좋은 곳에다가 이렇게 잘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가을에 날씨도 좋고, 아, 너무 그늘이 아주 좋네요. 비가 오네. 날씨가 좀 추워져서 음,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자, 예. 음, 건물을 독특하게 해놨네. 음.
발명했다고 돼 있는데 백오 년 이전에 종이가 발굴이 됐어요. 그러니까 최준은 발명한 사람이 아니라 좀 더 종이의 질을 개선한 사람으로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최준 시대에 만든 기법으로 똑같이 만든 것이 최준지고, 중국에서 만들어진 종이가 제일 먼저 전달된
그거에 껍질을 이렇게 햇빛에 말렸나 봐. 그치? 껍질을 펼쳐가지고 햇빛에 말려가지고.
그래서 그 종이 공장에서 만든 상아들.
그런 거 같아, 그치? 우리 그냥 일반 종이처럼 종이처럼 풀어가지고 이렇게 만든 게 아니고 쭉쭉 일자로 돼 있는 거니까.
아, 근데 이제 요 두 개 사이에 가운데 있는 거. 왠지 모르지만 아주 귀한. 아, 무구정광 대자란이요. 네, 어디서 보셨어요? 네, 무구정광 대다라니는 우리나라 종이와 관련된 박물관 그 인쇄물이 제일 먼저 찍힌 것은 종교와 관련된 기독교, 성경, 저쪽에 코란 이런 데서 이제 먼저 인쇄가 됩니다. 여기 그때 당시에 성경을 보면 인쇄도 그렇지만 인쇄하고 난 그 표면에다가 하나하나 다 이렇게 그림을 그려 넣었네요. 아, 정성이 아주 너무 대단하죠. 아기자기한 게 아주 아름다운 것 같아요. 이랬던 성경이 이제 또 이렇게도 됩니다. 이렇게. 아, 이거 보니까 성경의 양이 아주 방대하네요. 네. 그리고 종이도 페이퍼 로드가 나오는 맵, 아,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페이퍼 로드 지도. 자, 여기 중국에서 발명된 종이가 제일 먼저 우리나라에 먼저 와요. 고구려, 백제에 이게 들어오게 된 계기는 불경과 함께 그래요. 불경. 불교 문화가 들어왔기 때문에 인쇄술도 종이 만드는 제법도 같이 들어오는 거죠. 우리나라의 종이 제법이 일본에 전달되고 또 여기 중국에 있는 종이 제법이 이렇게 서쪽으로 가게 된 계기는 당나라 때 영토 확장을 꾀해요. 그래서 이쪽의 나라들하고 싸워요. 싸우는데 당나라가 져요. 그 옛날에는 그 지금도 그렇죠. 전쟁에서 지면 여기에 참여했던 병사들이 끌려가요. 끌려가는데 이 병사 중에서 종이를 만드는 제지공이 끌려가서 여기에 끌려간 제지공이 종이를 만드는 제법을 넘겨준 거죠. 그러다가 여기 이슬람교권에서 유럽의 이슬람권이 강한 지역이 스페인이죠. 스페인에 또 종이 제법이 전달되면서 종이 만드는 제법이 유럽 전역에 퍼지게 됩니다. 작동은 안 되죠. 작동은 안 되는데 작동되는 거 같이 센서를 넣어서 어! 되네요. 네. 아, 그런데 이제 소리만 나는 거예요. 소리만. 네. 네. 소리만 나는 겁니다. 아까 귀중한 유물이죠. 다음으로 가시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종이 한지를 만드는 제법.
지금 우리 생활에서 한지는 어디에 쓰이나요? 우리 일상생활에서 한지는 잘 안 쓰이죠. 그러니까 뭐 예술을 하는 그림을 그리거나 이럴 때 쓰는데 실제 한지를 사보신 적이 있어요? 네. 예. 가격이 어때요? 굉장히 비싸다고 생각이 되죠. 저도 처음에 살 때 어, 뭐 이렇게 비싼가 그랬는데 진짜 여기 이거 한지 만드는 공정을 보니까 아, 거기에는 하나하나 다 인간의 사람의 피땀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 지금 나오는 이게 당나무, 예, 당나무예요. 한지의 재료인 당나무의 껍질만 벗겨서 사용하는데 예, 이거를 일일이 다 저렇게 수작업으로 해서 이런 수작업의 과정이 백 번 거친대요. 그래서 백지. 그리고 이 한지는 겨울에 만들면 더 좋대요. 예, 예, 한지는. 예. 그래서 찰 한자를 써서 한지. 그 다음에 대한민국의 종이라 그래서 한지. 뭐 여러 가지 의미를 붙일 수가 있어요. 저거 우리의 조상님들은 저렇게 일일이 다 했지만 지금은 저렇게 하라면 못하죠. 그래서 기계화가 이제 많이 됐습니다. 원주는 당나무가 많아요. 당나무가 많기 때문에 한지를 만들죠. 그래서 이 한지의 고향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한지의 축제를 봄에 여는데 한지 하면 유명한 곳이 원주 외에 또 어디 있을까요? 지역. 한산은 모시고. 예, 예. 한지로 유명한 도시. 예, 전주, 안동, 어, 예, 이런 데가 유명합니다. 자, 한지 축제에 가면 딱 한 가지 과정을 하게 해요. 물에다가 이렇게 불려, 불려놓은 것을 이렇게 채로 건지죠. 건지면 채에 이렇게 걸려진 것이 말려서 하얀 종이로 예, 뜯어내게 되죠. 비어 있어서 좀 아쉽네요. 그리고 저 파라솔 밑에 사람들이 있어야 돼요. <laughs> 풍경은 아무리 멋진 풍경도 사람이 있어야지 완성이 됩니다. 네. 자, 여기서 풍경 사진 한 장들 다 찍으시고 이동하실까요? 아, 저기 빨간 나무요? 저거 빨간, 저거 빨간 나무는 화살나무고, 그리고 가운데 빨간 핑크빛은 분홍 나비 반구. 예, 예, 예. 자, 천천히 가실까요?
서기들이 예물 목록을 보면 결코 현대 부잣집 딸과 비기지 않아요. 아, 되게 많아요. 예. 그래서 나중에 뭐 해왔니 안 해왔니 이런 얘기 나올 때 이거 하나 쓰면 되면 말 못하죠. 예. 여기에 이거를 가지고 간 신부는 대단한 집이에요. 어, 여기 보면 당상관이에요. 당상관. 다음 공간. 마음을 주고받는데 아주 좋은 건 편지죠. 편지나 시를 써서 가는 거예요. 시, 편지, 이하응 대감, 일본의 홍문 대감이 쓴 편지고, 편지도 이제 중요한 것이 편지지죠. 편지지가 예뻐야 돼요. 특히 연애 편지는 아, 예뻐야 되죠. 맨 끝에 보면 편지지에다가 문양을 찍어서 아주 멋있는 그런 거를 시전지라고 합니다. 다음 공간. 어, 뭔지 모르지만 아주 귀한 것 같아요. 아, 우리 맨 처음에 본 무구정광 가라미경도 그것도 중요한 건데, 이거는 고려시대 때 제일 처음에 발간한 화엄경이에요. 고려시대는 불경을 많이 발간했어요. 왜냐하면 오랑캐 침입이 많아서 오랑캐의 침입을 불교의 힘으로 물리치자. 그래서 이제 불경을 많이 발간했는데 제일 처음 발간한 화엄경을 적은 건데 고려시대 유물이 종이에 적은 것이 아직까지 있는 거 보니까 한지가 수명이 그렇게 오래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지는 천 년 간대요. 그다음에 또 뭐 있죠? 비단은 오백 년 간대요. 그 다음에 아까 그 동, 그 양의 가죽을 벗긴 양피지 오백 년. 예. 한지는 천 년인데 특히 우리나라 한지는 다른 중국과 일본에 비해서 강하다 그랬어요. 고침 과정이 있어서. 그런데 이 천 년이나 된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거 목판한 거죠. 목판 인쇄. 목판 인쇄한 이것이 그대로 이렇게 보관이 잘 돼 있는 거 보니까, 아, 그럼 또 이거 궁금하죠? 진품일까?
가품인 것 같아요. 가품. 저기 종이에 구멍 뚫어놨어.
반드시 써 있어요. 복제품이라고. 예. 남자 한복에는 있나요? 주머니?
그것도 비칠 텐데.
남자 한복에는 아, 여기 소매 한 게 아니고 조끼에 있어요. 조끼에. 예. 남자 한복은 조끼에 있습니다. 자, 요거 귀주머니. 그 다음에 다음. 아, 여기 조적등. 족, 족, 발 앞을 비추는 등이에요. 여기 손잡이를 잡고, 자, 이렇게 손잡이 이렇게 잡고요. 잡고 이렇게, 아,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하면 이 안에 틀이 있어서 촛불을 끼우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나, 다른 사람 발 앞에 이렇게 붙이는 거죠. 누가 붙여요? 하인들이. 예. 요즘 사극에 가끔 등장합니다. 이것이 바깥에 다 한지를 이렇게 싸서 해서 바깥에 있는 걸 다 한지로 이렇게 된 겁니다. 예, 그 다음에 다음 공간. 자, 이거 고무신 같이 생겼는데 고무신 모양이죠, 고무신 모양. 그런데 밑에 징이 있어요. 징, 굽이 있어요. 징이 있어서, 징을 박은 굽이 있어서, 굽이 있으니까 비 오는 날 신으면 돼요. 아니면 지른 땅에서. 그런데 물이 새어들, 새면 안 되니까 위에는 가죽으로 하고 밑에 바닥을 한지로 여러 개 깔아서 했는데 이렇게 물에 젖지 않게 하기 위해서 위에 가죽이나 종이는 전부 다 기름을 먹였어요. 그런데 이제 요거 보면 위에과 밑에 부분에 이음새에 바느질하는 이거를 보면 너무나 바늘땀이 아주 가늘고 정교해요. 이런 신발을 천구백삼십 년대까지 신었는데 그 이후에 급속도로 사라졌어요. 뭐가 나왔나요? 고무신. 고무신이 나왔어요.